최근 조국 법무부 장관의 가족들이 줄줄이 소환되고 있죠. 이 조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조사가 조만간 이루어질 걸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 검찰이 비공개 소환을 검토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. 일일 검찰에 따르면 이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는 정 교수를 비공개로 불러 조사하는 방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검찰은 당초 정 교수를 통상의 절차대로 소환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었습니다. 검찰청 일 층 출입문을 통해 출석하는 방식인데요. 하지만 의혹의 핵심인 정 교수 소환에 높은 관심이 쏠리며 출석 시 인파가 몰리는 등 충돌을 우려해 비공개 전환을 검토 중입니다. 검찰 관계자는 지난주부터 정 교수의 건강 상태에 대한 여러 주장과 우려가 제기되고 국민과 언론의 관심이 고조되면서 통상의 소환 대상자와 같은 방식으로 일 층 출입문을 통해 출입할 경우 불상사가 발생할 염려가 있다며 여러 사정을 검토 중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